안녕하세요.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식타짜훈련소 범프로입니다. 자, 오늘 HJ중공업이 3.7% 하락세가 나오면서 정말 여기서 반등을 기다리고 있던 분들께서 많이 실망을 하신 모습들, 그리고 공포감에 휩싸인 분들이 정말 많은 그런 하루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우리 여기에서 흔들리면요, 여러분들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올라가는 오파동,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오파동을 먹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우리가 하락이 나왔는지, 왜냐면 바로 투자 경고 종목 재지정이 하나 나왔죠. 재지정 여부. 결국 이 재지정 여부까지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지만 그때 뭐가 간다? 강한 상승분과 함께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모두 겁먹지 말자는 의미에서 여러분들 다 뭐예요? 우리 모두 용기 내보자. 용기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해제 및 재지정 예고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투경이 끝났기 때문에 요거 좀 봐줘야 돼요. 자, 재지정 여부가 나왔습니다. 9월 25일부터 기산하여 10일째 되는 이날로서 어느 특정일에 다음 사항 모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다음 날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 이거에 모두 해당하는 경우인데, 보시면은 기준일이 일단은 최초 판단일이 언제예요? 9월 26일이고 9월 26일부터 하루하루씩 판단해서 10월 15일까지 확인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명절도 껴있기 때문에 기간이 더 늘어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9월 26일 그리고 9월 10일과 9월 24일 거를 좀 봐야 되는데, 우선은 9월 10일의 주가를 보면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자, 이 종가보다 높으기에는 좀 힘들죠. 지금 세력들은 이 33,100원짜리를 바로 뚫어 올릴 생각이 없습니다. 왜? 지금 현재 시장은 어디로 갑니까? 반도체 그리고 로봇 위주로 수급들이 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올릴 명분이 없어요. 지금은 아직 명분이 없는 상태입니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재지정 이제 예고에 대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명분이 아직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올리지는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9월 24일의 종가. 자, 9월 24일의 종가면 언제예요? 어제죠. 어제 종가보다 높은 경우인데 어제 종가가 얼마예요? 29,100원이에요. 29,100원. 근데 29,100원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 속에서는 더 높을 수도 있고, 그죠? 우리가 10월 15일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 분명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고, 그죠? 그거는 있기 때문에 2번은 뭐 해당이 될 수 있다. 그리고 판단일의 종가가 이틀 전보다 40% 이상 상승인데 T2 언제예요? T2면은 여기죠. 28,450원입니다. 그럼 28,450원보다 40% 상승이면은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자, 28,450원. 28,450원입니다. 여기서 40%니까 1.4를 곱해요. 곱하면 얼마예요? 39,830원. 자, 39,830원보다만 낮게 형성이 되면 되겠죠. 웬만해서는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재지정이 되지는 않을 거로 보이곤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15일까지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서 우리가 오파동을 세력들이 오파동 끌어올리면서 어떻게 여러분들 딱 걸치지 않게 운전도 굉장히 잘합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투경이 한 번 더 걸렸고 그 다음에 재지정 예고가 나왔던 때가 8월 28일이에요. 이때거든요. 이 재지정이 나왔던 때가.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요 판단일, 이 세 번째가 중요했어요. 판단일이 언제다? 9월 1일에 종가보다 40% 상승이거든요. 자, 보세요. 9월 1일에 이틀 전, 하루 이틀. 그럼 8월 28일이죠. 8월 28일이 얼마요? 15,500원입니다. 자, 그러면 요 계산을 해볼게요. 세력들이 진짜 기가 막힌 게 15,550원, 그죠? 15,500원이었죠. 얼마였죠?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여기 종가가 15,500원, 예, 15,500원이죠. 여기서 40% 이상이니까 곱하기 또 1.4를 해줍니다. 자, 곱하기 1.4를 해버리면은 얼마 나오면 21,700원이에요. 자, 그럼 9월 1일 날의 움직임 볼까요? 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9월 1일 날에 어떻게 되냐? 자, 보세요. 종가 보세요. 종가는 21,250원이에요. 21,250원. 자, 종가보다는 우리가 확실히 종가는 낮게 형성되었는데 고점을 보게 되면은 22,200원. 결국 터치라고 일부러 내린 거예요. 터치를 시키고 내려와서 확실하게 재지정에 대한 부분들 해소시키고 그 다음에 주가를 위로 빵 끌어올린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재지정까지도 가는 구간들이 있겠지만 이 가는 과정 속에서 주가를 끌어올리되 어떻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해당하지 않게 운전을 하면서 끌어올릴 거예요. 지금 우리가 파동으로서 아직 상승 파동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자, 상승분 1차 파동 나왔고 2차 조정 나왔고 3차 상승 나오고 4파동 조정이에요. 자, 3파동인 게 이유가 뭐냐면 이 3파동 안에도 뭐가 있다? 5개의 파동이 존재해요. 5개의 파동. 보세요. 상승 하나 있죠? 조정 하나 있죠? 또 3개, 또 조정 4개, 상승 5개. 자, 총 5개의 상승 파동이 또 존재합니다. 그러면 결국 이거는 엘리어트 3파동이에요. 1파동, 2파동, 3파동, 그리고 4파동 조정 나왔고 조정이 나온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22평에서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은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월봉상의 움직임 봐도 결국에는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봉상의 움직임 봤을 때도 어디를 5일 이동 평균선 요 자리 있죠. 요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는 일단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됐어도 추세를 지켜주고 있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추세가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M파동 나올 수 있고, 그럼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은 결국에는 5파동으로서 강하게 올라가니까 이 5파동 올라가면 여러분들 어디를 뚫어 올리는 거예요? 여기 뚫어 올리는 거예요. 요 박스. 요 박스 라인을 뚫어 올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4만 원까지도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슈팅 나올 수 있는 거고요. 4만 원을 뚫어 올리게 된다라고 했을 때 상승 랠리가 강하게 나오면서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가 5만 원까지도 여러분들 뚫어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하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모두 용기를 내야 되기 때문에 용기를 내자. 댓글로 용기라고 여러분들께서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께도 제가 계속해서 문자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물어보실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자, 여기 보시면 8월 28일 날에 매도 타점들을 좀 알려드렸고, 그리고 17,500원 돌파 시에 폭등 랠리 나오니까 분할 매도 타점들 정확하게 지켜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우리의 목표 가격까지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예요? 올라가는 구간. 아직 5파동이 남아있는데 우리가 매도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매도에 대한 자리들을 똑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010-2687-9619 H. 자, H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일단은 우리가 잡아가야 될 매도에 대한 자리들 여러분들께 같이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공부방이에요. 공부방을 통해서 우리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이야기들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가 그 구간이 지금 HJ 중공업한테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소통방 오셔서 파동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신다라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께서 무난하게 흔들리지 않고 잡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H라고 남겨주시고요. 문자로 내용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도 문자로 내용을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라고 말씀해 주셔서 문자로도 내용을 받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번호를 입력하여 번거롭다라고 하시면요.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면 설명란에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지는데 번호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놀라실 필요가 없어요. 제 번호거든요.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놀라실 필요 없고 스팸이 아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문의 남겼으니까 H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고 이 구간들 잘 견뎌내서 우리 한 번 더 폭등 크게 가져봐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평소에 궁금했던 내용들도 자유롭게 남겨주신 분들께는 답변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들도 해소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좋아요랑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우리 댓글로 지금은 겁먹을 때가 아니다. 우리 모두 용기를 내자. 용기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우리 HJ중공업이 살짝 밀리는 모습들, 차트로는 요렇게 지금 투경 요런 재지정 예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최근에 또 어떠한 이슈가 있었죠? 바로 기타 법인 블록딜이 나왔습니다. 자, 299만 주, 299만 주 마찬가지로 블록딜이 나왔고, 이 블록딜을 누가 받아갔습니까? 외국인들이 받아가는 모습들이 나와줬는데, 이 블록딜을 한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이 블록딜을 한 이유가 결국엔 뭐냐면은, 우리 유증 나왔잖아요. 유증. 그죠? 유상증자가 나왔는데 2천억이라는 규모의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자, 이 유증에 대한 자금 최대 주주가 뭐 한다? 참여를 했죠. 그럼 최대 주주가 블록딜을 하고 이 자금으로, 이 블록딜한 자금으로 유증 참여를 한 거예요. 자금을 조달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주가 상승을 위해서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왜? 결국 우리가 유증을 통해서 MRO에 대한 사업 투자를 하겠다라는 거고, 결국에 MRO 사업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재무 구조에도 좀 개선에 대한 부분들이 나온다. 그럼 결국에는 계약건들이 나오면서 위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약 2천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단행을 하면서 글로벌 수주 MRO 유지와 방산 등 신사업 경쟁력 강화의 속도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예요? 이 MRO 시장에 대한 이 MSRA, 요게 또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이번 증자를 통해서 선수급 환급 보증 한도와 직결돼 친환경 고부가 상선 신조와 방산, 한미 마스가 등 대형 프로젝트 수전의 기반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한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수주에 대한 부분들을 더 많이 따내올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여러분들? 이제 이것만 따내게 되면은, 이 MSRA만 따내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는 어떻게 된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발판들이 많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왜? 우리 조선업이 강하게 올라갔던 이유는 결국엔 뭐 때문이라고 했죠? 미국이 SOS를 요청을 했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갔던 거고, 그 중에서 특수선 분야를 보유하고 있는 누구? 한화오션이 대장으로 올라갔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는 글로벌 발주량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수주를 어디서 따오지? 이미 일단 우리가 일거리들은 많이 확보를 해놓은 상태이긴 한데 3년치, 4년치, 5년치 일거리를 확보를 해놓긴 했는데 문제는 뭐냐? 그 이후의 수주를 우리가 또 어떻게 따낼까? 마침 미국이 있네요. 그러니 미국에서도 조선업을 다시 재건하겠다. 특히 미 해군 쪽도 다시 한 번 더 재건을 시키겠다. 수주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주를 뭐 하겠다? 따내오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지금 미리미리 뭐 하고 있다? 함정 정비 협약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심사를 통과해야지만 사업 자격이 주어지는데 지금 보시면 이 관계자 7명과 기술진은 23일 자격 심사를 위해서 이제 조선소를 방문을 했고요. 그리고 독도함 등과 우리군 함정과 건조시설 시찰하고 공정 담당자들과 현장 실사와 종합평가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서류 심사와 기술 역량 평가 후 진행된 조선소 실사에서 호평을 받은 만큼 이르면 11월 중 MSRA 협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 함정 MRO 사업에 대한 진출이 차질 없도록 철저히 준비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11월 달 중으로 협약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주가는 어떻게 해요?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올라가는 자리가 나오게 될 거라서 우리가 오파동이 끝난다고 해서 그리고 나서 ABC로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가는 자리, 우리에게는 기회가 다시 한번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지금 이 MRO 그리고 조선주, 여러분들 조선주로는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주봉상의 움직임도 아직까지 추세 살아있고 월봉상의 움직임을 봤을 때도 어디를 우리가 바닥 자리를 만들면서 야금야금 올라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단계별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힘을 모았기 때문에 한 번에 쏘아 올렸다. 자, 한 번에 쏘아 올렸고 보시게 되면은 자, 보세요. 양봉 캔들이 4개가 나왔네요. 양봉 캔들 4개 나오면 여러분들 음봉 캔들 하나가 나와요. 자, 보세요. 양봉 캔들 4개가 나왔죠? 음봉 캔들 하나가 나왔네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양봉 캔들이 4개가 나오고 음봉 캔들이 하나가 나오게 된다. 근데 우리가 보면은 지금 어떤 상태예요? 9월이죠. 자, 9월입니다. 그러면 10월 달에 10월 15일 날에 해제에 대한 부분들 정확하게 나오게 되고 한번 강하게 올라갔다가 오파동 상승 이후에 밀리겠다. 그러면 살짝 올라와 줬다가 밀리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겠죠. 쭉 올라가다가 위에서 시작하고 내려와서 음봉 마무리가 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음봉이 마무리가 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결국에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는 음봉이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추세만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요? 여기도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으니까 결국에는 올라가는 자리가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HJ중공업은 이제 출발하기 시작을 했고 우리가 상승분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오파동 자리 잡아가고 내려오는 구간 다시 잡아갈 필요가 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디까지도 내려올 수 있을까? 이런 걸 우리가 또 봤을 때 지금 보면은 23,400원 라인대가 있습니다. 이 자리가 어디예요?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박스 라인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자, 요 라인입니다. 요 박스.
요 박스의 하단 자리 24,000원까지도 나중에 밀린다라고 했을 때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24,000원이라든지 20,000원 이 구간까지 하방 구간은 열려 있습니다. 이 파동이 끝나면 그만큼 내려올 수 있어요. 다만 이 파동이 계속 간다면 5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파동이 나올 수 있어서 이 5만원까지 가는 파동 여러분들께서 뭐하자? 무조건 매도 자리 잡아가야 된다. 안 그러면 크게 밀릴 수 있습니다. 왜? 항상 우리가 아무리 재료가 좋아도 수급의 이동은 어쩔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도 자리는 먼저 빠르게 잡아갈 필요가 있다. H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수익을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나서도 뭐 할 수 있다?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단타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단타 종목 같은 경우도 오늘 샤페론 드렸죠. 샤페론 드려서 몇 퍼센트의 수익을 봤다. 우리 여기 17.88% 수익으로 여러분들 깔끔하게 마무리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HJ중공업 완벽한 고점, 최고점은 알 수 없습니다. 최고점은 알 수 없어도 여러분들 고점은 알 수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우리가 매도하고 그 매도금으로 뭐하자? 단타하면서 수익금 챙겨가고 다시 바닥 자리 왔을 때 그 자리에서 새로운 종목도 들어가면 돼요. 아시겠죠? 왜? 주가가 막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방으로서 더 올라갈 수 없는 자리가 없으면 그때는 뭐가 돼요? 다른 쪽으로 수급이 쏠립니다. 그럼 주도주가 바뀌겠죠? 주도주가 바뀌게 되면은 그 주도주는 바닥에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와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수급의 이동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급의 이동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뭐 하자? 매도할 준비하고 여러분들도 매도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실 수 있게끔 매도에 대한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H라고 연락 주셔서 매도에 대한 가격을 받아가시고, 그리고 단타 종목들 받으실 분들 단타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께서 100% 무료로 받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과 함께 인생역전 프로젝트 1억 만들기를 같이 함께 할 건데요. 자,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100만 원으로 우리가 수익을 보게 되면은 그 수익을 다시 한 번 더 어떻게 해요? 재투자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수와 매도에 대한 자리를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 그 자리들만 여러분들께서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도 계좌의 수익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선착순 딱 150명만 같이 함께 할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다 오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프로젝트 참여하셔가지고 뭐하자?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가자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인생 역전하실 분들 010-2687-9619번으로 여러분들 역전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연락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 여러분들 뭐하자? 인생 역전 기회 잡아서 한번 역전 한번 시원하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분봉으로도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 라인에서 계속 두드리다가 아래로 내려왔어요. 자, 여기 고점에 대한 하락 추세가 만들어졌던 구간을 다시 뚫어 올리고 다시 내려와요. 다시 올리고 이렇게 하방으로서 또 다시 한 번 더 계단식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 움직임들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봤을 때 수렴의 형태가 나오고 있거든요. 고점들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들, 저점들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들이 나왔을 때 우리는 뭐를 기대를 해볼 수 있냐면 수렴을 하는 구간에 왔을 때는 이 수렴에 대한 고점 라인들을 뚫어 올리는 상승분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럼 이 뚫어 올리는 상승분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때 거래량이 동반이 되기 시작한다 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때부터 우리가 뭐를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오파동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오파동 수렴하는 구간만 잡아가면 되는 거고요. 그 수렴하는 구간이 나왔을 때 오파동과 함께, 근데 오파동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막 15%, 20%, 20%, 20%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는 아직까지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이런 게 있어요. 지정 해제 및 재지정 예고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확실하게 피해 가려면 야금야금 올라가는 모습. 한번 쫙 올라갈 때도 있고 살짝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도 있고, 결국 오파동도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야금야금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합시다? 우리 오파동 시작이 됐을 때 여러분들 매도 자리 확실하게 잡아가서 우리가 매도해둬야 될 자리들은 확실하게 매도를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H라고 여러분들께서 연락 남겨주시면은 통방 입장 링크, 공부방이죠. 공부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매도에 대한 자리, 오파동의 고점 자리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파동 고점 자리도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는 우리 지금 모두 용기를 가질 때다. 용기를 가집시다. 용기 라고 여러분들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자, 저녁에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HJ중공업 다음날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방향성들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는 시간들 가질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